Good morning 여러분. 저희는 이제 준비를 마치고 우캉맨션으로 가서 이제 거기에 한번 볼거리들이 좀 많다고 그러니까 사진도 찍고 좀 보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캉맨션으로 디디를 불러서 택시를 타고 한번 가볼게요.
I don't miss you. I'm a baddie with a bad attitude. Got my girl crew is essential to become exceptional, and I just might do all the things that my body wants to. Touch this.
여러분, 여기 우캉맨션 왔어요. 이게 우캉맨션이에요. 여기 있는 게 사람들 엄청 많네. 사람 많다고 그러더니 진짜. 어? 건너야 돼? 건너야 돼?
사진 찍으래요?
아니야. 여러분, 여기 사람 엄청 많아요. 장난 아니에요. 저기 뒤에가 여기가 우캉맨션인데 사람 장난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까 보니까 한 5시쯤에 해가 쨍쨍했거든요. <laughs> 5시에 오세요. 그리고 10시 이후부터는 사람들이 많다니까 그거 명심하시고 10시 한 이후에는 조금 피하는 게 낫고 지금 사람 엄청 많거든요. 뒤에 이렇게 보면은. 이거 봐. 장난 아니죠. 사람 많으니까 한 10시 전에는 와야 될 것 같아요.
I've been navy blue, been somebody's fool, but all I remember now is being with you. Light up every room like a super bloom. You put me
이거예요. 이게 약간 그 포장지가 약간 디오라고 비슷하다고 그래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 어. <laughs> 네, 디오라고 비슷하다고 그래서 더 유명한 거예요. 먹어볼게요. 이 밀크티 저희 녹차로 시킨 것 같아. 그치? 몰라. 생각보다 싸. 옆에 보면은 여기 그 CHAGEE 밀크티 있는 곳 옆에 또 그 베이커리가 있어서 한번 가볼게요.
Paris sans toi, je prends mon mal en patience, les jours passent sans toi. Je n'y peux rien, j'y pense, et pourtant, pourtant, les heures défilent une à une. Mais le temps, décidément, passe bien trop lentement. C'est Paris sans toi, je compte chaque jour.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게 칼로, 아우, 어떻게 칼로 해야 돼? 안 되겠다. 이렇게 먹을게요.
이건 초코 함량이 되게 많아요. 초코 향이 되게 진하고, 근데 약간 그 럼이 섞인 느낌 나는 그 럼향 때문에 그럴 거야.
아, 그런가?
약간 럼이 들어간 것 같아. 약간 그런 향이 있어.
여러분, 여기 신천지 왔어요. 여기가 유럽풍의 그런 건물들을 살려서 상점들도 있고 예쁘더라고요. 옛날에도 왔을 때도 여기가 제일 기억에 남았었는데 이쁘네. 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림이 안 이뻐. 쉑쉑버거니. 젠틀몬스터. 이거 봐야지.
防晒导航即将带你进入阴凉路段。
좌회전. 좌회전. 했다. 저기서 우회전. 저기서 우회전. 아무래도 신천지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유럽풍을 즐기기에는 지금 조금 지금 상황에서는 좀 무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테라스에 지금 좀 그러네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신천지는 좀 한가할 때를 골라서 한가할 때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오늘 지금 화요일인가 그런 수요일인가 수요일이거든요. 수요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여기가 유명한 데거든요.
아, 아마 핸드메이드?
할머니 손인지 어머니 손인지.
맘스터치 같은 거네.
<laughs> 신천지에서 조금 앉아있을까 했었는데 신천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점도덕을 지금 가고 있어요. 걸어서 가고 있는데 한 1km? 여기 써있잖아. 점도덕 건물 지하 1층에 있어요. 지하 1층에. 지하 1층에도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잖아. 이거 아니야?
세 글자는 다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말이야, 이거. 점도덕 맞네. 여기네. 여기 일로 가래네.
맛있어?
이거를 그냥 지금 자꾸 국물이 딴 데로 흘러갖고 아까워갖고 안 되겠어. 여기다가 먹어야지. 오이 괜찮은데 심심하니 그냥 딱 입가심하기 딱 좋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딤섬에는 짜샤이야.
나도 완전 좋아하거든.
흰달 그런 거.
응. 좋아해.
이 고추가 나중에 들어있어서 더 매콤하네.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이 간장 베이스가 좀 들어있고 고추가 들어있어갖고 매콤해. 이 밑에 양념 밴 게 훨씬 많은 거야. 싱거운 그냥 깔끔하다 했는데 깔끔한 게 아니고 이게 양념이 있어서 더 맛있네.
장아찌 같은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약간 간장 베이스 약간 들어있고 지금 보니까 이 고추가 이게 매운 고추거든 이거.
어, 어, 어.
이 매운 고추가 들어있어갖고 훨씬 맛있어.
밑에가 환상이네. 고추가.
밑에 양념 지금 여기 참기름하고 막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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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네.
엄청 고소해. 참기름이 밑에 다 있어.
아, 그래?
이거 섞어 먹었어야 돼. 위에서 먹으면 안 돼. 밑에서부터 먹어야 돼.
왜 안 나와?
차가 너무 맛있어요. 차로 차인데 여기 이렇게 있거든. 아, 바삭하구나. 이거는 땅콩찜, 땅콩 소스. 다른 데서 먹을 수 없는 딤섬이네.
응,
근데 약간 그 중국에 살짝 향신료가 살짝 있거든?
응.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 안에 뭔가가 있는지 모르겠어. 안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음,
살짝 있는데 어떤 사람은 이게 왜 맛있지? 막 이러면서 난 별론데 막 이랬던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이 왜 그랬는지 알겠어.
음. 아, 그래? 나 전혀 모르겠어.
응. 엄청 잘 만들어. 이거 먹을만하네.
응,
응. 이 땅콩보다 이게 맛이 맛있네.
응. 새우튀김 먹는 기분이야.
응. 응.
아니, 원체 우리가 새우를 또 좋아해. 건배 한번 하자. 이제 사진 찍어야지. 잠깐만.
라이브를 찍어야 돼.
어?
라이브를 찍어야 돼.
라이브?
응. 그래야 건배를 하는 게 움직이지.
자, 잠깐만. 가자.
라이브 표시 됐어?
어, 됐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나왔어? 그림 나왔어? 봐봐.
이거 뭐야?
이렇게 줘봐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만나야 돼.
오케이.
자, 일로 와. 자, 이만큼 와.
어,
이따가. IFC몰 밑에 있는 푸드코트 있는데 여기 시티 슈퍼라고 슈퍼에 가서 과일 좀 사려고 왔어요. 오, 초콜릿 같은 것도 파네.
귀엽다.
응.
망고스틴 파네.
망고스틴?
여기.
아, 29면 얼마야? 500g에서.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500g에 5,000원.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그치? 여기야 애플망고랑 그냥 망고랑. 이 애플망고 맛있잖아. 이걸로 살까? 잘라놓은 거 사자. 그냥 귀찮다.
이거 아니야?
이건 그냥 망고 같은데?
이거?
Rainbow fruit. 그래, 그거 사자.
너무 조금 들었나? 저거가 더 커 보여?
아니, <laughs> 똑같아.
이게 더 커 보이지?
<laughs> 남의 떡이 커 보이나 보지?
이거 왜 이렇게 자잘해 보여? 봐봐.
이거 한번 먹을까? 포멜로야.
이건 골든 포멜로래. 이건 그냥 포멜로. 이거 사?
이거 사자. 이게 더 왠지, 그러니까 얘 좀 싱거울 것 같고. 그래, 이거 사자. 원래 이거는 많이 먹었어.
이거 두 개 사자, 그럼.
그래. 지금 음료수네, 다. 물 있다, 있다. 그치?
두 개 살까, 그러면? 나도 하나 먹어?
이거 두 개 사자, 그래. 육개장, 신라면, 비빔면 다 있어.
우와. 다 있네.
이 나라 라면도 한번 먹어보면 좋은데. 야, 이 안 자른 게 싸긴 싸구나. 19점 몇이네, 그렇게. 아, 자, 내가 코스트코 <laughs> 완전, 이쁜데? 이게 다야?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 찍어야지. 여기 너무 맛있어 보이죠? 저 이거 주문했어요. 여기. <laughs> 이거 샀어요. 이거 여기서 샀어요. 여기. 고디바 이렇게 있고, 꽃집 있고, DJI.
구경 한번 하실래요?
어?
중국 구경 한번 하실래요? 유튜버님.
나 얘를 나중에 사고 싶어갖고.
이게 액션캠이야?
얘가 기능이 좋아. 얘 방수가 일단 되잖아. 근데 이제 얘는 껍데기 보호막 씌운 거야, 얘는.
이거 왜 이렇게 작아? 아, 이게 똑같은 크기인데?
얘는 보호막 씌운 거고, 얘는 안 씌운 거고. 그래서 얘도 보호막 씌웠잖아. 그래서 그래. 어머.
맛있겠네. 크로와상.
아침에 먹고 가든지. 아, 이거 유명하다는데, 이거 하트.
그래, 하나 사봐.
그래, 이거 하나 사자.
나 좋아해.
여기 더 맛있겠어. 뭐야, 여기 옆에도 또 있네? 이거는 초코반, 이거 사자, 이거. 왜?
아, 초코 좋아해?
<laughs> <laughs> 이거.
알았어, 사, 그럼. 나 초코 원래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 아니, 이거 사자, 이거.
오케이.
이거 어디 갔어?
자랑해. 여러분, 저 이거 샀어요.
이거 샀어요. <laughs> 이거 샀어요. Thank you, 谢谢. 예, bye bye.
네.
IFC몰은 딱 좋네. 근데 여기는 약간 고급 음식점, 고급 디저트 이런 거기 때문에 좀 돈적으로는 조금 많이 나갈 걸 생각해 하셔야 돼요. 아, 먹다가 너무 맛있어갖고 찍어보는데 이거 포멜로 너무 맛있네요. 그 밑에서 팔던 거. 예, 과일은 그래도 또 비싼 데 사면은 또 맛있어요. 다 못 먹을까 봐 들뜯었는데 <laughs> 다 먹게 생겼어.
그러니까 나 다 뜯어 제꼈잖아. 나도 아까 말리지 않았거든.
그리고 망고랑. 여러분 포멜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포멜로가 가끔가다 실패하면 엄청 맛없거든. 근데 이건 너무 맛있네.
응,
<laughs> 포멜로 18,000원.
응, 응, 응,
달아서 이렇게 막 맛있는 그거보다 약간 산뜻해.
응.
깨끗한 맛이야. 그냥 망고보다.
망고가 식감이 좋다고 느껴져.
그 쫀득한 망고 그건가 보다.
응, 응, 응.
쫀득한 망고 있거든.
응, 맛있어.
쫀득한 망고 따로 있거든 원래.
응, 응, 응,
근데 그런 거 같아. 지금 먹은 게 더 달아, 아까 먹은 거.
응.
맛있겠죠? 아, 이 크림이, 안에 크림이 또 들어있네. 무슨 흑임자 크림 같이. 이 소보로 같은 그런, 위에 그렇게 돼 있고, 딱딱한 소보로 같이 돼 있고, 안에는 약간, 뭐 흑임자인가 뭔가. 초코하고 흑임자 섞였나? 아무튼 그런 맛이야.
살구랑 잘 어울려. 살구야, 뭐야? 살구야.
살구 같아.
살구야?
살구 같아. 복숭아라고?
응.
그냥 복숭아는 황도 같은, 그러니까 살구 같은 그런 거 아니야?
황도 같은 복숭아야.
살구가 원래 그런 맛이잖아.
맛있어.
응, 맛있네. 이 하트파이, 얘네가 지금 요즘에 좀 유명하다고 그러기는 하더라고. 어떤 유튜버가 여기 상해 친구 지인이 데려가서 이제 이게 잘 나간다고 하면서 유명하다고 하면서 그랬더니 이 하트인데 노멀한 그냥 하트도 있고 견과류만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초코랑 돼 있는 것도 있어요. 여기 이름이
La boulangerie Robuchon.
<laughs> 여기. 여러분 저희 한 바퀴 돌아갖고 시내 구경 잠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설정을 잘못해가지고 다른 곳으로 갔다가 지금 다시 저희 동네에 들어왔어. 근데 여기 너무 좋네. 여기 이 동네가 짱이네. 뭐든지 다 휘황찬란하고. 근데 저희 와이탄 그쪽으로 보이는 야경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갖고 그쪽으로 한번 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Life could be so simple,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I love 상하이. <laughs> 와이탄 이렇게 보이는 대로 이쪽으로 가려고요.
Put your song on replay.
엄청 예쁘네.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 and drift in the sky.
잠깐만.
Things never fit to place.
이쪽보다 저 와이탄 저쪽에 보이는 데가 예쁘네.
If you stay so uptight, just drop off your pretense to me and right. So when you get a bad day, and things turn to the worst,
내일은 저쪽 가가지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찍어야지.
예쁘다, 진짜. 여러분, 여기 와이탄 너무 멋지네. 이쪽에서 바라보는 게. 여기 하겐다즈 있는 쪽에서 바라보는 게 더 이쁜 것 같아.
life is so simple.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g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 and drift in the sky.